안녕하세요. 팔월 이십오일 신선주간 나갑니다. 아싸, 오늘은 월급날입니다. 어, 한 달에 두 번 있는 월급날인데 월급날이 되게 빨리 돌아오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열심히 해서 시간이 잘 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일단, 어, 오후 되면은 이제 월급이 들어옵니다. 네, 오늘 어쨌든 이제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네요. 어제 조금 이제 시스템이 좀 바뀌었는가 모르겠는데 어제처럼 그렇게 물량을 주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내 차에 많이 싣지도 못하고, 예, 조금 시스템이 바뀌기 전에는, 지난번처럼 돌아가기 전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한 며칠 해보고 어떤 식으로 운영해 갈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봉다리 하나도 없이 통번역을 주면서 신선 제품만 있다 이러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. 시간도 오래 걸리고 물, 물량도 무겁고. 어쨌든 한번, 한번 가볼게요. 뭐 오늘은 또 어떻게 하는지. 자, 이따가 뵙겠습니다. 두 시 이십 분이고요. 물건 다 셌습니다. 아, 더워라. 오늘 간만에 물량이 좀 많이 떴네요. 어제와는 다르게 예전처럼 봉다리랑 일반이랑 같이 섞였습니다. 이래야 되지. 갑자기 어제처럼 막 그래버리면 혼란스럽다니까 사람들이. 아, 더워 죽겠다. 오늘 서른다섯 가구입니다. 아, 오늘 지번이라 죽었다 죽었어. 자, 가봅시다. 두 시 이십일 분이네요. 출발합니다. 아, 여기 차가 너무 많이 막힌다. 오늘 좀 늦겠는데요. 거의 두 시 사십오 분쯤 돼야지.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쯤에 배송 시작할 것 같은데 좀 많이 늦은데. 마음 급한데 그러면. 아, 차가 너무 많이 막혀. 파란불 신호 받고 갔는데 중간에 또 끊겨가지고 내가 그 지금 오도 가도 못하게 생겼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차도 있고 좌회전해서 가는 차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아, 내가 좀 비상 깜빡이 켜고 뒤로 좀 물려주고 막 이랬어요. 여기 그렇게 안 막혔는데 오늘 진짜 많이 막히네. 요새 주차 전쟁에 막 평일인데 뭔 차가 이래 많노. 아, 캠프에서도 주차할 데가 없어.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 두 시 사십팔 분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늦었다. 빨리 시작해야 되겠다. 자, 시작하러 갑니다. 실컷 찍었는데 날아가 버렸다. 아, 골목골목 찾기가 힘드네. 큰 길로 가주면 되는데 꼭 좀 길도 없는 그 골목길로 가주줘요. 그 지도를 볼 줄 아시면 이게 편한데 저는 지도보다는 내비를 의존하거든요. 이게 맞네. 여기 쌓아놓고 삼 층까지 세 개 갖고 올라가야 돼요. 세 시 사십오 분 스무 가구였고요. 아, 지금 여기 찾는다고 골목골목 좀 댕겼어요.
요건 좀 찾기 힘든 골목에 있네. 큰 도로 가르쳐줬으면 금방 찾는데 골목에 차도 못 들어가는 곳에 가르쳐줘가지고 내비에 의존하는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. 저는 좀 보통은 내비에 의존하고 그 주소가 붙어 있으면 지도를 좀 보는 편이거든요. 방향이 헷갈리더라고. 그래서 그냥 내비에 의존 안 합니다. 열다섯 가구 남았네요. 서른다섯 가구인데, 아, 그래도 지번은 좀 빨리 하는 편이에요. 아파트면은 뭐 다닥다닥 있으니까 더 빨리 하겠지만. 네, 출발합니다. 스물여덟 가구 했고요. 이제 일곱 가구 남았습니다. 네 시 십이 분. 아, 이쪽 지번 하기가 좀 수월하네. 한 네 시 삼십 분이나 사십 분 정도에 끝나겠네요. 총 배송 시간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. 뭐 이 정도면 뭐 좀 빨리 하는 거죠. 좀 뛰댕기고 하면, 원래 배송할 때 걸어 댕기시면은 늦어요. 그 좀 뛰댕기시고 하시면 조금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 하시면서 시간을 딱딱 체크하면서 하시면 내가 오늘은 이만큼 단축했구나, 오늘은 이 시간에 이만큼 했구나 하는 게 있거든요. 저는 항상 좀 그렇게 해요. 내 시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서. 자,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. 오늘 제 권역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넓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퍼져가 있는데, 이제 여기하고 여기 권역은 다 있고요. 이제 요 밑으로, 요 밑으로 내려갑니다. 여기만 하면 다 있어요. 작년 초보 때 제가 여기 와가지고 억수로 고생했던 데입니다. 그때 내비를 볼 줄 아나, 지도를 더군다나 볼 줄 아나, 같은 길 또 가고 같은 길 또 가고 하면서 여름에 주간 한번 하면서 아 진짜 막 눈물 흘리면서 했던 그 지역입니다. <laughs> 지금은 뭐 딱딱 찾는데 그때는 못 찾아가지고 갔던 길 또 가고 갔던 길 또 가고 에어컨을 켰다가 껐다가 그랬는데도 기름이 다 돼갖고 또 가게까지 가가지고 기름 넣어갖고 그래서 저녁 늦게까지 했던 그 기억이 나네요. <laughs> 하하하, 감회가 새롭네. <laughs> 네 시 사십 분 업무 끝. 두 시간 안 걸렸죠? 아, 서른다섯 가구. 요 코스 여기 지번이 오히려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. 그 아파트 가게 되면 엘베 기다리는 시간 때문에 좀 더딜 수는 있는데, 아무래도 이런데 집어넣으면 그냥 막 들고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좀 빨리 마칠 수 있을 거예요. 아이고, 수고 많으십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자, 이제 집에 갑시다. 우리 엄마 계속 전화 온다. 손님 뭐 또 계속 몇 번 왔다 갔다 한다 하면서. 아우, 더워 죽겠다. 땀이 너무 많이 나요. 너무 더워. 우리 손님도 아까 내가 일하러 갈 때 전화가 오더라고. 한 네 시 아니면 네 시 반에 마칠걸요 이렇게 했는데 마치고 전화할게요 이렇게 했거든. 그 빨리 지금 가게 가봐야 됩니다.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 어제 영상은 제가 나중에 올릴게요. 안녕.